영실아, 내 이쁘지?
이뻐.
<laughs> 마스크도 이쁘네.
마스크도 이쁘네. 응. 아, 큐빅이 있네.
<laughs> 그러면 영상 좀 찍어서 봐.
반짝반짝. 아, 그래.
<laughs> 그래야.
<laughs> 아, 근데 왜 화면이 남냐? <laughs>
<laughs> 그리고 내가 이 선글라스 같은 거는 처음 끼봐서 또.
응.
어? 나도 이런 거 껴. <laughs> 옛날에는 그렇게 끼고 싶어도 못 꼈는데.
응.
응.
괜찮네.
자, 엄마.
응.
야, 그 사진 찍는 거 하나 딱 하나 눌러봐봐. 그 상태에서 사진 찍는 거 눌러봐. 됐어? 이거 초란을 한 판을 삶았나요?
빵 없어. 빵 없어.
엄청 많은데 한 몇 개 삶았어요, 엄마?
빵 없어? 하얀 거는 못 먹었는데 나?
한 판을 삶아가 왔습니다.
응.
나도 못 먹어봤어.
완전히 초란, 요렇게 작은 거.
두 개도 해결했.
오늘 아침에 살짝 삶았는데 진짜 또 잘 삶아가지고
뭐야? 빵 하얀 거 없어?
아니야.
너무 맛있어요. 빵 하얀 거다.
어.
와, 진짜 앞에서 그냥 소리 소리 지르네. 빵 하얀 거 내가 숨겨놨나?
아니, 먹을라도 같이 먹어야지.
<laughs>
내 그거 지금 다른 거는 맛 다 봤는데. 어?
<laughs> 바쁘다 바빠. 근데 먹어 안 먹어? 지금 안 먹어 뭐.
계란이 맛있네.
이거는 단팥빵이네.
순대? <laughs>
닭살 순대. 그거도 맛빵이야. 아니야, 이거 흰빵 맛있지?
단팥에 크림이 들어갔네. 에이.
맛있다.
어?
이 흰 거가 제일 맛있다. 내가 골랐는데.
엄마 순대 한 입만 줘봐.
아니야.
엄마 먹던 거 한 입.
너다.
아이고, 뭐 앞에서 뒤에서.
어.
안 먹어. 됐어.
나도 안 먹어.
순대는 찹쌀 순대.
나도 안 먹어.
응? 언니 이거 먹어봐라 이거.
배불러가 다른 건 이제 못 먹겠다.
이렇게 비벼 얼마나 하는 자리가 없네.
앞에서 뭘 그렇게 보자 뭐 하고 있어. 뭘 그렇게 먹이고 있어.
순대 먹고 있어.
응? 운전 열심히 하시오.
어.
보조도 잘하고 장갑까지 끼고 뭘 그렇게 미기고 있습니까?
네. 순대.
아. <laughs> 우엄에 커피까지.
내려놔 보세요.
운전 열심히 하시오. 포즈 취하려고 하지 말고.
둘째 언니가 어째서 이 센스 있게 딱 이 빨대를 딱 꽂아줘가지고 거야.
나도 맞아.
맛있게.
자, 여기 지금 먹는 게 무슨 살?
땡거지.
제비, 추리.
생고기 좀 드시고 이제.
생고기 어디 있어?
요거.
여기다 찍나? 엄마는 이거 안 먹어, 생고기?
그래?
생고기는 여기다 찍는 거야?
엄마, 요거 드셔. 그거 드시지 말고 아까우니까. 이 고추 안 매운 거 같아. 응? 언니 이거 하나 먹어.
맛있다. 맛있어. 모녀 4총사가 지금 장흥까지 왔습니다. 맛있네. 아이고, 잘 먹었습니다. 깨끗하게 먹었네.
왜? 왜 근데?
똑같이 생겨가지고 이 아줌마 둘이 어디서 오셨습니까? 똑같이 생겼어요. 왜 이렇게? 쌍둥이세요? <laughs> 엄마, 엄마 저 뒤에 가방에 사진 하나 찍어줄게.
싫어. 같이 안 찍을래.
진짜 진짜 똑같이 생겼어. <laughs>